카페 카페응에이 응. 색깔이 좋더라 응남한 산다 무원버스응정작 거기에 얘기한 거 같아서 응 이쁘다 오늘 이거 찍는 거예요? 응 정국이 <laughs> 편지 영국 열심히 찍는 요 응? 아, 어? 아타고다

<laughs> 그 친구 이거 하는 거야. 어... 이거, 이거, 그거 한 거야. 여기다 바로 인쇄한 거야. 아, 그런 거아 가족 있어. 무거 <laughs> 아니야. <웃음> <웃음> 왜, 왜, 아니, 왜, 왜, 근데 그래. 이진님 그걸 좀 넣어놔야 돼요. 왜 앞으로 뭘? 위에 슈프. 어? 어? 아, 갔다 오자고? 아, 갔다 오자고? 차키우 차 어? 갔다 오자 어디 가는지 모르겠야 차야? 안 해? 아, 왜가 아, 왜 그러지? 네차 조심해. 야, <laughs> 조심해. 경주야, 내가 이렇게 손 흔들었는데, 너왜 이렇게 왜안 해줘? 나 위기상 안 쳐. 너어디서

So I won't shine till you come through Till you come back and we see you Get on myself, I'll you I can't stand this love alone Don't make sense, don't let you go till you come back and we see you Get on myself, I'll you i 이거 자전 o t 말고 g o o 말고, h a n k y

통신 그거잖아. 통신. 안시너가시켜도아무도안할 아, 거야? <laughs> 하 어? <laughs> 어이 <여기> 좋다. <웃음> <응>. <웃음> 당장 음. 찍다보이다 어, 절벽이지 남편은 짓어아 이따 내려다먹어 왜 내려다먹어 내려다 과장님 대추 한잔 드세요 저희. 우리 과장님께서 주시는 대추차 좋더라? 잘 마시겠습니다 네 아유. 오. 현이 남자도 어. 다 했어? 아우 뭐 어? 좋다. 아또 엄청 뜨겁네. 뜨겁네. 손은 나오는 오. 거 봐. 앉아도 되는데 오 손은 나오잖아. 앉아도 되는데. 준주야 한 잔해. 물 물이라도 마셔. 굉장히 많이 먹어. 누가 뭐여행이 올라 올라 걸었어 인생은 생존이라잖아. 병주야 너가 네가 얘기했잖아. <laughs> 생존이지 열심히 해야 지 맞습니다. 아, <laughs> 저... 달려가야 돼. 맞습니다. 아, <laughs> 달려 어쨌든 간에 맞습니다. 환이 아... 있더라도 바다가 네. 있더라도 달려야 돼. 그래 다 부딪히면서 이치고 나가는 거야. 응? <laughs> 이쪽? 왼쪽? 응성이 군인들 수장부 정수영! 군인이라기보다는 여기는 이제 높으신 분이에요 장군? 응좀 <laughs> 쫄아졌어

아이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다는아빠까 지하물인가 보 아니야 1 8 m 니까아니

확대해좀 느낌이 이게 색깔 색감이 거의 비슷 비슷하니까 음. 아. 어. 그지? 음. 이 친구 눈으로 보는 거랑 다르네. 그렇지 그래서 직접 현장을 오는게 되게 좋네 아 근데 이게 뭔가 좀 사실 이앞에산속로걸어가면응은 끝단이지 더 가면 북문이네요 아 그래? 근데 옷... 아

약수 산업까 산들이 많네요 근데 여기로 뭐면이매를남한산잖아 나만 산니까 나만 산다니까. 그러니까 이런 산들이다서 성에다요. 이런저런 해이 이게 <웃음> 분지야 분지저여튼 그만 산이라고도서 이렇게 벌 이렇게 걷는 다 도는 방법이 있어요. 네. <웃음> 이렇게 벌어, 이렇게 걷는이막게 벌어, 이렇게 벌어, 이어 이렇게 이성게면어요 석선. 가자. 딱 57분이네. 응. <laughs>